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서브 그립을 왜 꼭 해야 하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회원님들께 커트 서브를 넣으실 적에 이제 서브 그립을 알려드리면 왜 꼭 이걸 그립을 꼭 해야 되냐, 그냥 해도 커트 서브가 잘 들어가는데, 근데 앞으로에 대한 그 발전을 위해서 서브 그립은 꼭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점을 이 영상을 통해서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커트 서브를 넣으실 적에 내가 이제 shake hand 그립을 잡고 그냥 넣게 되면 솔직히 그냥 들어가긴 합니다. 뭐 내가 임팩트 주는 만큼 커트 양이 들어가기도 하고 넣기는 편하지만, 이게 손목면에서 내가 서브 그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서브 그립은 다들 아시잖아요. 서브 그립을 잡게 되면 이게 손목이 더 많이 꺾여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라켓 손잡이 부분을 이 손목 밑으로 꺾게 되면 더 많이 꺾게 되고, 볼을 내 러버에 더 많이 태우면서 뒤에서부터 쭉 이렇게 밀어주면 스핀을 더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회전 스핀이죠. 커트 서브. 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횡회전 서브를 넣으실 적에 이 손목을 꺾어서 이 라켓 이 손잡이가 위로 와야 되는데, 커트 서브를 넣을 때 서브 그립을 안 해주면 이게 안 꺾이거든요. 그러면 그때서야 서브 그립을 또 그때서야 배우면 커트 서브를 넣을 적에나 이럴 때 조금은 어색함을 느껴서 다시 감각을 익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우선 서브 그립을 먼저 그립을 잡은 다음에 커트 서브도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횡회전 서브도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횡회전 서브는 내가 라켓 헤드 부분이 밑으로 가고요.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이 위로 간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훅 서브를 넣으실 적에도 내가 서브 그립을 하면, 그래서 들어올 때 이제 훅 서브는 라켓 헤드 부분이 위로 가고 임팩트 순간에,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이 밑으로 가면서 이런 부분이 이 손목에서 이 서브 그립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서브 그립을 꼭 좀 숙지하셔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그리고 뭐 앞으로 나아가서 뭐 YG 서브나 이러한 부분, YG 서브를 넣으실 적에는 솔직히 이렇게 보세요. 라켓 헤드 부분이 밑으로 가고요. 손잡이 부분이 위로 가면서 이렇게 꺾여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서브 그립으로 인해서 이 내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줘야 YG 서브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을 조금 생각하시면 아, 왜 서브 그립이 필요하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제가 서브 그립은 어떻게 잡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ake hand 그립에서요. 자, 중지 부분이 뒤로 가면서 자, 검지손가락이 위로 살짝 올라가지고 그리고 앞에 부분은 이제 엄지손가락을 꽉 잡아주세요. 그리고 뒤에 부분 이렇게 주먹 쥐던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지 부분 여기 있죠? 여기 라켓 뒤에 부분 옆에 이렇게 뒷부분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서브 그립을 만들어 주시면 뭐 커트 서브, 횡회전 서브, 훅 서브, YG 서브 이렇게 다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브 그립을 보시면은 잘 꺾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서브 그립 잘 연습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고자 하는 좋은 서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